샬롬! 오늘 성경 말씀 속으로 함께 떠나봐요. 하나님 나라의 형제자매. 배울 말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새길 말씀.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 하나님 나라의 형제자매. 친구들, 이 그림을 보세요. 그림 속에서 어떤 사람들이 보이나요? 그래요. 등짐을 진 사람들, 보따리를 든 사람들, 반갑게 손 흔드는 사람들, 얼싸안고 어깨동무하는 사람들, 서로서로 반가워 어쩔 줄 모르네요. 왜냐고요? 오랜만에 만났기 때문이에요. 다윗 왕 시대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일 년에 세 번씩 꼭 예루살렘 성전에 모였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기 위해 모였어요. 어떤 사람들은 일주일, 어떤 사람들은 열흘, 또 어떤 사람들은 한 달을 마다하지 않고 예루살렘을 향해 모였어요. 길에서 우연히 만난 친구와 함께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나누었어요. 소중한 아내와 부부가 된 것, 또 소중한 아기를 갖게 된 것, 모두 건강하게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것 등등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일들을 서로 이야기했어요. 길에서 만난 사람들마다 한 가족처럼 기뻐해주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모두의 이야기가 모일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더 커지고 풍성해졌어요. 먼 길을 오느라 다리도 아프고 목도 말랐지만 모두의 얼굴엔 웃음이 가득했어요. 찬양과 감사가 넘쳐났어요. 모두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한 마음이 되어 행복했어요. 다윗 왕이 기뻐 소리쳤어요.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자매가 어울려 함께 사는 모습을 보라. 다윗 왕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오는 사람들이 모두 한 가족 형제자매처럼 보였어요. 친구들은 어떻게 보이나요? 그래요. 모두 한 가족 형제자매처럼 함께 길을 떠나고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혹시 이런 모습을 어디서 보지 않았나요? 그래요. 어린이 교회에서 이런 모습을 보았어요.
교회 앞에서 반갑게 친구들에게 인사하는 모습도, 여러 명이 하하호호 웃으며 함께 교회 오는 모습도, 그리고 교회 차량에서 이야기꽃을 피우는 친구들도 모두 보았어요. 어린이 교회에서 이런 모습을 함께 보았던 거예요. 그리고 어린이 교회에서 우리는 함께 찬양했어요. 율동도 했어요. 기도도 했어요. 함께 설교를 듣고 예배 드렸어요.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함께 읽어봐요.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 자매가 어울려 함께 사는 모습을 보라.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하기 위해 오는 사람들을 다윗 왕이 한 가족 형제 자매로 기뻐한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어린이 교회 친구들을 보며 하나님께서 형제 자매라고 기뻐하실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잘 들었나요? 함께 따라서 읽어볼까요? 교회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의 형제 자매예요. 그럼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 함께 예배하고 교제한 순례자들의 이야기를 배워서요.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형제 자매임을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